아, 정말 날씨가 뿌연해요. 아, 안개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잠실 타워도 안 보이고 잠실 철교도 안 보여요. 이렇게 뿌연한 날씨 진짜 자출하면서 처음인 것 같은데, 아, 너무 아쉽네요. 진짜 좀 봄에 상쾌한 날씨를 보고 싶은데 날씨가 뿌연하고 미세먼지도 있는 것 같고, 아, 자출하기에 정말 나쁜 날씨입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자출했습니다. 아, 여기 성수대교 도착했고요. 아, 성수대교에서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, 예, 회사로 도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.